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예슬 전문가입니다. 오늘 갑자기 이차전지 섹터가 크게 흔들리면서 많이 당황하셨을 것 같은데요. 어, 유럽 쪽에서 기대했던 흐름과 다른 소식이 나오다 보니까 이 마음이 더 불편하셨을 겁니다. 지금부터는 핵심만 뽑아서 최대한 쉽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처럼 섹터가 한 번에 밀릴 때는 이 재료가 어느 정도의 영향력이 있는지부터 빠르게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또 단기 이슈인지 장기 변수인지도 구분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처음에는 이런 뉴스가 복잡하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제가 포인트만 딱 잡아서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음 이슈도 놓치지 않고 훨씬 편하게 따라오실 수 있습니다. 네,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번에 시장에 타격을 준 뉴스는 이유가 이천삼십오 년 내연기관 신차 금지 정책을 재검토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실제로 국내에서도 이 소식이 전해지자 장중에 이차전지 주가가 한 번에 눌리는 흐름이 나왔어요. 다만 재검토라고 해서 정책을 없던 일로 되돌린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오히려 유예 기간을 두거나 또 완전 금지 표현을 일부 완화하는 방향으로 조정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유가 규제를 완화한다 하더라도 이 전기차로 가는 큰 방향 자체를 꺾기는 어렵습니다. 이유는 이미 이천삼십 년에서 이천삼십사 년까지 이 신차의 온실가스 배출량을 오십오 퍼센트 감축하고 이천삼십오 년에는 백 퍼센트 감축한다는 이 법을 큰 틀로 만들어둔 상황이고요. 그래서 정치, 산업 이해관계 속에서 조정될 가능성이 크고 또 방향을 뒤집는 선택은 부담이 큰 편입니다. 두 번째로 중요하게 봐야 할 내용은 이유가 진짜로 경계하는 게 무엇인지입니다. 이 전기차 전환 자체를 경계한다기보다는 이 중국과의 경쟁력 격차가 벌어지는 걸 두려워하죠. 중국의 전기차가 유럽 시장에서 존재감을 키우다 보니 이유는 상계 관세 같은 대응 카드까지 꺼내들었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포인트는 유럽 시장이 위축되면 결국에 누가 더 유리해지냐라는 부분이에요. 가격 경쟁력이 강한 게 중국 쪽이 더 유리해질 수 있습니다. 때문에 이유 입장에서는 전기차 시장을 줄이기보다는 유럽이 이길 수 있도록 키우는 방향으로 갈 명분이 더 큽니다. 또 세 번째로는 숫자로 봤을 때 전기차 비중은 아직 좀 낮기 때문에 오히려 압박이 남아있다라는 점입니다. 이유 신차 시장에서 전기차 비중은 평균 이십 퍼센트 중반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이 상태로는 이천삼십 년 그리고 이천삼십오 년 이 목표를 맞추기가 좀 빡빡하거든요. 쉽게 비유를 하면 마라톤의 결승선을 바꾸지 않는 한 잠깐 숨을 고른다고 해서 이 달리기를 멈출 수는 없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차전지 장비주인 피엔티에는 직접적인 타격은 제한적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혹시 불안하신 분들을 위해서 기준선을 하나 잡아드릴게요.
우선 오늘 하락 마무리를 보면 사만 원 근처에서 주가가 멈춘 모습입니다. 이 만 원 단위가 호가 구간이기도 하고 과거 흐름에서도 지지와 저항이 반복됐던 자리예요. 그래서 거래가 많이 쌓일 수밖에 없었던 구간입니다. 지금도 이 근처에서 지지력이 확인이 되면 당분간 횡보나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흐름이 이어지면 더 높은 구간으로 올라갈 발판이 될 수도 있겠죠. 만약에 사만 원을 이탈한다 하더라도 이 삼만 칠천오백 원 부근에서도 지지 구간이 하나 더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결국 정리하자면 이렇습니다. 이유가 속도를 조절할 수는 있어도 이 중국과의 격차를 더 벌리는 방식으로 시장을 축소시키기는 어렵다. 그래서 이번 이차전지 섹터 조정은 좀 무섭게 보일 수는 있어도 이 한 발 물러나서 보면 장기 방향성 안에서 생긴 단기 흔들림 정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다만 단기 변동성은 언제든지 커질 수 있으니 저는 뉴스 제목보다 이유가 실제로 지키려는 이 온실가스 배출 기준과 또 유럽의 전기차 점유율 흐름을 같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규제 완화의 구체적인 결론이 나오기 전까지는 무리하게 예상하시기보다는 시장의 수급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차분하게 체크해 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중요한 정보 놓치시지 않도록 영상 매일매일 올리고 있으니까요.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